교회 안에 여러 세대가 존재한다는 것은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 안에 한 세대만 있다는 것은 아, 좀 아쉬운 것이 되겠는데요. 한 세대만 교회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여러 세대가 교회를 이룬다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 아, 젊은이들이 있으면은 아이들도 있고요. 또 중장년도 있으면은 연장자도 있는 것이 아, 그 교회에 아니면 그 사회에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앞으로 교회를 또 사회를 이끌어 갈 사람들은 기성세대가 아니에요. 다음 세대이기 때문에. 다음 세대이기 때문에 다음 세대가 그 사회에 있고 그 나라에 있고 또 교회에 있다는 것은 그 사회에 그 기관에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지금 요즘에 난리가 났죠. 아이들을 낳지를 않아요. 어, 자기 편하고자 그냥 아이들을 안 낳는다고 하는데 뭐 상황은 있고 형편은 있지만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아이들이 낳지 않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한국의 미래가 없어지는 것이에요. 당장은 뭐 아무렇지 않겠죠. 하지만 앞으로는 앞을 내다본다면은 한국의 존재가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교회도 그렇죠. 교회도 앞으로 교회를 이끌어 나갈 것을, 그 앞으로 그 교회가 존재하냐 안 존재하냐 거기에 대한 문제는 다음 세대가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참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어, 그 다음 세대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한다는 것은 미래를 위한다는 거죠. 미래를 위해서 착실히 준비가 되어야 하는데 그것을 어, 누가 해야 되는가? 아, 기성세대가 해야 되지 않겠는가 아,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가지고 기성세대가 해야 할 역할에 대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성세대가 해야 될 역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생각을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기성세대가 본보기를 보여야 합니다. 아, 믿음의 본보기를 보여야 하는 거죠. 갈렙, 갈렙을 우리가 지금 십사 장과 십오 장을 통해서 갈렙을 보고 있는데요. 아, 갈렙은 제가 생각했을 때 무척이나 멋있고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아, 이 사람처럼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또 있을까 할 정도로 진짜 아, 멋있고 훌륭한 사람인데, 어, 보통 때는 그냥 말도 없이 가만히 있다가 때가 되니까, 해야 되는 때가 있으니까 할 말을 하는, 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할 말을 하는 것이 나를 생각하고 내 이익을 챙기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어, 그런 사람이었는데요.
어, 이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이끌었던 리더였던 것입니다. 리더라는 것은 앞에 서서 이끄는 사람은 리더라고 합니다. 리드한다고 그러죠. 앞에 서서 어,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어, 사람, 다른 사람들을 이끄는 사람은 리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 지도자라는 말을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지도자라고 생각하면은 어, 스스로가 누구를 지적을 하고 자꾸 말을 하는 게 어, 지도자의 역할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 지도자보다는 리더란 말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에서도 교회 안에서 리더란 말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지도자라는 말을 빼놓고 리더란 말을 사용하는데, 리더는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앞에서 이끈다는 것입니다. 본보기가 돼가지고 어, 사람들을 이끈다는 것입니다. 갈렙은 이스라엘을 믿음으로 이끌었던 참된 리더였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그의 나이가 팔십오 세였습니다. 아, 절, 어, 결코 적지 않은 나이였죠. 몸과 마음이 많이 약해졌을 어, 나이였던 것입니다. 어, 그때는 의술이 <laughs> 발전되지도 않았으니까 얼마나 어, 그 몸이 또 안 좋았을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하지만 갈렙의 믿음은 예나 지금이나 여전했던 것이 똑같았던 것입니다. 십사 장 아, 십일 절에도 이런 말을 하죠. 아, 제가 풀이해서 말을 하면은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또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사십오 년 전 정탐꾼으로 나갔을 때나 지금이나 기력이 왕성하다. 내가 지금도 전쟁 나갈 수가 있다. 그럴 수가 없겠죠. <laughs> 팔십오 세나 되셨는데. 아, 그냥 근데 허세를 부리는 것이 아니었어요. 십이 절에 이런 말을 하죠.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고 성이 크고 강한 산지를 나에게 주시오라고 어, 말을 합니다. 갈렙이 그러죠. 땅을 배분하는데 가장 안 좋다고 생각하는 땅을 나에게, 자신에게 달라고 했던 것입니다. 가장 좋은 땅을 달라고 할 수도 있었는데, 어, 그렇게 하게 하면은, 어, 제일 윗 어른이 되시니까 그냥, 어, 마지못해서라도 줄, 줄 수도 있었을 텐데, 어, 가장 안 좋은 땅, 가장 사람들이 기피하는 땅을 나에게 주시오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거기 가면 아낙 사람들, 거인들도 있어가지고 큰 싸움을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그렇게 하나라고 말할 수 있는데 십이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내쫓아낼 수가 있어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강건하기 때문에, 내가 힘이 있기 때문에, 내가 용맹하기 때문에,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잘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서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갈렙이요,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였던 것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했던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이스라엘의 리더였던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때 가나안 땅을 배분받으려고 모두 제비뽑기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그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그 순간을 기다리면서 이제 제비뽑기가 어떻게 될까, 내가 우리가 어떻게 좋은 땅을 얻을 수 있을까 하고 기다리고 있었을 때 갈렙이 나타나가지고 그런 말을 했으니 얼마나 좋은 본보기가 되었을까, 믿음의 본보기가 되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갈렙은요, 애굽에서 태어났던 이민 일 세였던 것이에요. 근데 가나안에 들어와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누구였습니까? 애굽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없어요. 여호수아 빼놓고는 다 광야에서 태어났던 이민 이 세들이었던 것이에요. 이민 이 세들이 그 일 세를 보고 있으면서 어, 그 갈렙의 믿음을 보고 많이 배웠지 않았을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역시 갈렙이구나. 역시 갈렙과 여호수아구나. 역시 우리를 가나안으로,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한 믿음의 리더들이구나 하는 것을 어, 그들이 보면서 어, 그 백성들이 갈렙을 또 좀 더 존경하지 않았을까 어, 생각을 해봅니다. 갈렙이요, 자신이 연장자라고 하면서 대접만을 원했을 수가 있어요. 어, 내가 연장자, 최고 연장자인데 나를 대접해 주시오라고 그렇게 어, 말을 했을 수가 있고 주장을 했을 수가 있는데, 스스로 서로가 기피하는 땅, 그 안 좋은 땅이라고 생각하는 그 땅을 자신에게 달라고 어, 요구를 했던 것입니다. 아마 젊은이들이 어, 갈렙을 보면서 많은 것을 배웠지 않을까 아, 생각을 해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부흥을 하려면은 기성세대, 아, 저를 포함해서 다 기성세대, 우리 솔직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기성세대가 되는데, 우리 모두 기성세대가 믿음의 본보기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의 젊은이들, 아이들이 있고 다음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나갈, 우리가 솔직히 뭐 우리만 살고 그냥 뭐 되면 되지 하고서 끝난다면은, 서로가 그런다면은 우리 교회 얼마나 존재할지 모르겠어요. 앞을 내다봐야죠. 다음 세대를 내다봐야죠. 우리를 이끌고 우리가 어, 세상을 떠난 다음에 우리 시온성결교회를 이끌어갈 아이들, 젊은이들을 생각해가지고 우리가 믿음의 본보기를 보여야 되지 않겠는가 어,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교회와 젊은 우리 사회의 젊은이에게는 또 다음 세대에게 믿음이란 바로 이런 것이다. 그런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기성세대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아, 말은 쉬워요. 솔직히 제가 지난주에 <clears throat> 아, 다음 세대를 위한 그 컨퍼런스를 갔다 왔는데 주 강사로 나왔던 분이 원래 성결교회 목사님이셨어요. 이 세인데 성결교회에서 자라났고, 어, 그러다가 지금은 프린스턴 신학교에서 지금, 어, 어, 부학장 부, 비슷하게 어떤 부분에서 이제 그걸 하고 있는 분이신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일 세 목사님들 이해하고 들으시라고 하면서 일 세 목사님들이 항상 말하는 다음 세대를 위한다는 거, 그 소리 진짜 듣기 싫다고, 어, 말을 합니다. 말로는 다음 세대 다음 세대 하는데 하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이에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바꿔야 될 것도 뭐 안 바꾸고 그냥 옛날 것만 찾고 있고 그러면서 무슨 다음 세대를 얘기하냐고, 어, 그렇게 말하는 것을 제가 <laughs> 들었었는데요. 우리가 기성세대가 다음 세대를 생각하면서, 어, 믿음으로 우리가 이끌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존경을 그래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존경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존경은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얻는 것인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젊은이들과 아이들이 우리를 보면서 아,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기성세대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해 봅니다. 갈렙을 보면서 역시 갈렙은 멋있는 사람이구나, 우리가 진짜 본받아야 될 사람이구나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가 그것입니다. 본, 믿음의 본보기가 되자. 두 번째로는 기성세대가 희생을 해야 됩니다. 어, 기성세대는 지금 사회와 교회를 이끌고 가는, 갈, 어, 가고 있는 연령이 있는 그런 세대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기성세대는 당연히 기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득권을 가지고 있, 있고 그 외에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기성세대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성세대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음 세대를 위해서 베풀어야 되지 않겠는가, 또 나누어야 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러냐면요, 다음 세대, 우리가 말하는 다음 세대는 아직 기성세대보다, 기성세대보다 가진 것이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가진 것을 있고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기성세대라고 표현을 한다면은 다음 세대는 아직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가진 것도 적고 도움이 필요한 세대가 바로 다음 세대였던 것이에요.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난주에 우리 미주 성결교단에서 다음 세대 목회자들을 위한 컨퍼런스를 우리 캐나다에서 해가지고 저도 이제 갔다 오고 그랬었는데, 아쉬운 점이 참 많고 기도 제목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단 전국 미주에서 뭐 그 모든 목회자들이 다 모였는데 다음 세대를 위한 다음 세대 목회자들이 모였는데 많이 모이지를 못했어요. 근데 그게 우리 교단의 현실이에요. 우리 교단의 현실.
어, 하지만은 그, 그분들이라도 적은 숫자라고 하더라도 그 숫자를 어, 적으니까 버린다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을 도와야 되지 않겠는가, 그분들을 준비시켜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뜻에서 어, 다음 세대 목회자들을 위한 컨퍼런스를 어, 했던 것입니다. 그 컨퍼런스를 하는데 어, 돈이 많이 들어가요. 저도 이제 준비위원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제 준비하고 그랬었는데 아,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 형편에 아, 적지 않은 금액이에요. 아, 우리 교회에서도 어, 적지 않은 금액을 어, 그 컨퍼런스 하는데 어, 기부를 했습니다. 아, 솔직히 저도 이 주 성지순례 어, 이스라엘하고 터키 갔다 오니까 무척이나 피곤했어요. 시간차 때문에 너무나 피로했지만은 오자마자 또 주일날 말씀 어, 전하고 월요일날 캐나다로 어, 떠났던 것입니다. 어, 젊은 목사님들 많이 계세요. 삼십 대, 사십 대 목사님들 많이 계시고 그러지만은 어, 제가 가가지고 그 자리에 지키고 있고 어, 힘들어도 그 자리에 있으면 그분들에게 격려가 되지 않을까. 가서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당신들이 하는 거, 당신들 서포트합니다 하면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거, 아, 그것이 그분들을 서포트하는 거 아닌가, 당신들을 돕습니다, 당신들을 함께합니다 라고 메시지를 주지 않는가 생각이 돼서 힘들지만은 아, 갔다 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갈렙에게 갓 결혼한 딸이 찾아옵니다. 사위도 찾아옵니다. 그랬더니 갈렙이 십오 장 십팔 절에 물어보죠. 무엇을 원하느냐. 이제 갓 결혼을 했으니까 이제 결혼 선물도 줄 겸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딸이 이런 말을 합니다. 딸의 이름이 악사예요. 십구 절에 이런 말을 하죠. 내게 남쪽 땅을 주셨는데 샘물도 주세요. 아, 이미 땅을 받았어요. 아, 언제 받았는지는 몰라요. 아마 결혼하면서 땅을 받았는지도 몰라요. 근데 남편하고 같이 오더니, 아, 남편이 누구였습니까? 오, 옷니엘이었는데 남편하고 같이 오더니, 아, 땅 주셨는데 아버지, 아, 샘물도 주세요. 땅을 받았는데 그 땅을, 아, 저도 갔다 왔지만은 거의 광야예요. 사막 같은 곳인데 물이 없으면은 이게 여, 뭐, 뭐를 심어가지고 열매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땅만 있으면 뭐합니까? 물이 있어야지, 물을 받아야지 또 나무를 심고 또 이렇게 많이 해고 그래가지고 어, 열매를 얻을 수 있는데 땅을 주셨는데 샘물도 주세요라고 아, 말을 합니다. 어, 갈렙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 그 땅까지 줬는데 이것까지 달라고 그러네 라고서 그럴 수가 있지만은 갈렙이 군소리하지 않고 어, 샘, 어, 땅도 준 그 딸하고 사위에게 어, 샘물까지 주는 것을 우리가 아, 말씀을 통해서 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그 사위 옷니엘, 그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기억하시죠? 네. 사사기 나오는데 사사들이 쭉 나오는데 첫 사사가 옷니엘이 되는 것이에요. 갈렙이 그렇게 젊은 옷니엘을 키워주니까 또 힘을 주니까 옷니엘이 나중에 어, 첫 사사, 첫 사사라는 것은 나라의 지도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라 어떻게 보면 대통령이 되었고 왕이 있기 전에 사사들이 있었으니까 왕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러한 나라 지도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기성세대는 다음 세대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습니다. 아, 그랬는데 기성세대가 자신의 기득권만을 챙기려고 하면은 다음 세대는 절대로 필 수가 없습니다. 다음 세대는 절대로 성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갈렙과 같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베풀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그냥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 모습 이대로, 가진 것 있으면 가진 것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바치는데 하나님 나를 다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대요, 기성세대가 준비해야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챙겨주고 또 도와주고 서포트해주고 격려해주는 갈렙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충분히 자신의 기득권을 챙기려고 했을 수도 있는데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희생하는, 또 믿음의 본보기를 보내는 갈렙을 봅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